2021년 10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음에 새기고 깨달으라고 주시는 말씀은 시편 37편 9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이 겪는 가장 큰 부조리는 악인의 형통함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지만 기이하게도 세상에서 좋은 건 다 누리며 삽니다. 그런 부조리가 세상에 차고 넘치는 것처럼 보일 때 믿음의 사람들조차 마음속에 슬며시 의심과 허무감이 스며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악인들은 반드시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선인들에게 휘두르는 칼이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를 것입니다. 산 사람의 장기를 적출하는 악인들이 있다는 소식에 온몸이 부르르 떨립니다. 지금은 참으로 악을 일삼는 사람들이 차고 넘치는 시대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 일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평화의 날들이 임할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참으로 악한 세상입니다. 양심이 실종되었고 윤리가 증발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웠다는 미국조차 그렇고 한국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땅에서 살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악인의 형통을 보며 부러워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에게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